늦어서 빠르게 촬영을 합니다. 오늘은 프로필 사진을 업데이트 하러 가는 날이에요. 근데 제가 기존에 항상 약간 너무 캐주얼하고 편안한 룩들만 있었어가지고 오늘 조금 gorgeous하게 찍어보려고 옷이 좀 노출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노출이 심한 줄은 몰랐지만 입어서 나왔고 늦었고 가는 중이에요. 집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퀄리티. 도착했습니다. 엄청 커졌다. 오늘은 이걸 좀 실험해보고 싶어요. 제가 진짜 종기 수준으로 심각한 여드름이 자리 잡고 있거든요. 이것들을 메이크업샵에서는 얼마나 깔끔하게 지워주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중점이에요. 오늘 입은 옷은 배드 블러드 상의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그렇게까지 안 야해 보였는데 실제로 쓰면 가슴이 너무 많이 부각돼 보여요. 상체가 너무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가는 곳은 제니하우스 청담힐입니다. 옛날에 행사 때문에 간 적이 있었는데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또 받아보게 됐어요. 머리도 어제 클리닉을 받아서 좀 그나마 탄탄한 상태로 만들었는데 가볼까요? 저기 여기가 상태가 엄청 심해가지고 이런 거 커버가 조금 절실한 상태.
음, 네, 커버해드릴게요. 그러면 선크림 커버할까요? 팔 아프시고.
습관이라 괜찮습니다. 파데 어떤 거예요?
여기 색깔도 이쁘고 괜찮아요.
어, 그래요? 또 같은 파데예요?
네, 파데로 스펀지로 안 되는 거 써요. 큰 브러쉬. 네, 오늘 어디 가세요?
프로필 사진 찍으러.
음,
그래서 엄청 커버를 빡세게 할 생각이었는데 킬 차이도 있겠지만 샵에서 쓰는 제품 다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다 영업당하거든요. 그래서 잘 안 와요. 깨끗하게.
음. 메이크업 어떻게 보인대요? 펄 이런 거 써도 괜찮죠?
네, 좋아해요. 아주. 무대 화장 이런 거 짱 좋아해요.
아, 언더 붙이고 이런 건 괜찮아요?
어, 아. 네. 눈만 안 답답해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티끌 차이로 엄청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눈이.
음,
옛날에 어디서 받았는데 언더 딱 칠하는 순간 꽉 막혀가지고.
아, 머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고정인데, 이거. <laughs> 팔 안 왔어요?
항상 always라. 음, 역시 속눈썹 차이.
가려도 가려도 끝이 없다. 평소에도 이렇게 메이크업 하세요?
요즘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할 일이 별로 없어요.
맞아.
하고 가면 다 녹아내리니까 굳이.
<laughs>
와, 이거 컬러 뭐예요? 되게 예쁘다.
마스.
토레드? 음, 세상에. 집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퀄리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됐어.
메이크업이 혜민이가 엄청 잘해. 송지효 담당.
아, 진짜요?
송지효.
오늘 아주 역대급 프로필 사진이 나오겠는걸요?
어, 좋아요.
오, 뽕 대박. <laughs> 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쁘게 꾸미고 오세요.
네. 너무 예쁘다. 대박이다, 진짜. <laughs> 이제 그레이그라피로 갑니다. 그레이그라피 도착했습니다. 아니, 엄청 커졌다. <laughs> 엄청 커졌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까지 성대해지는 과정을 못 봤거든요.
실례합니다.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오늘 촬영 도와드릴 건데, 오늘 생각해 오신 컨셉 같은 거 있으세요?
어, 네네. 이번이 세 번째 촬영인데, 첫 번째는 저기 청담에 그 빌려서 처음 시작할 때 한번
어, 많이 오셨구나. 호타. 네.
홍대 근처였나?
네,
거기서 막 자연광에서 찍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 지금.
진짜 오래되셨구나. <laughs>
<laughs> 제가 요새 저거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스트릿 우먼 파이터라고 그 프로그램에 영감을 받아서 옷이 이렇게 빡세진 거거든요.
아,
유한 그런 포징보단 좀 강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도 안 나왔어.
역사 깊은 얘기를 하고 말았다. 혹시 몰라서 스타일이 안 맞을까봐 화장품을 따로 챙겨왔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어요. 혹시 몰라서 스타일이 안 맞을까봐 화장품을 따로 챙겨왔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어요.
카메라 보시고. 그렇지. 오케이. 포즈 더 옆으로 틀어서 해볼게요. 그 상태에서 상체만 조금 돌아요. 그렇지. 좋아요. 더 써, 더 쓸 수 있어. 그렇죠. 이렇게 한번 앉아볼게요.
바지가 막 뜰 것 같은데.
그거 저희가 잡아드릴게요. 턱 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렇지. 아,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서 몸을 좀 말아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 너무, 너무 했다, 너무 했다. 그렇지. 오케이. 어, 지금 너무 좋다. 완전히 옆모습을 보여줄 거야, 이번에. 그렇지, 그대로. 지금 머리
클립. 너무 너무 세게 찍은 거 아닌가? 너무 세게 찍은 느낌이 난데? 뭔가 모르겠어요. 어, 힘들다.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진짜 되게 강하게 찍었네요. 네. 음. 뭐 여기서 하나씩 select하면 돼요?
네. 맞아요.
일단 이, 이 번, 사 번은 바이.
바이.
오.
저도 그 프로를 클립 영상으로 한번 봤거든요.
예, 예, 예.
굉장히 세더라고요.
어, 유치원 수준이야, 지금 제가 육십. 삼 번.
삼 번.
<laughs> 세 번째 진짜 웃기다, 뭔가. <laughs>
왜요, 이분들?
누구야? Oh my, holy. Who is she? 일 층 바로 올라오면은 요렇게 아주 modern mid-century 느낌 낭낭하게 이렇게 크레용 크래프트 증명사진, 이미지 사진 찍는 곳이라고 합니다. 요렇게요. 컬러는 다 정했고요. 아, 요새 사진 찍으면서 웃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
자, 우선 카메라 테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트. 잠시만요. 제가 머리 한번 정리.
그렇게 어색하게 생겼대. 어, 정말 참을 수... <laughs> 어색한 웃음 저거 뭐냐고. <laughs> 보여드려요, 여러분.
일차적으로 select하고 보여드릴게요.
썩소도 있어.
딱 무드를 봤을 때는
네.
어렵네요.
우와. 뭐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어머머머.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박이죠?